세상의 모든 마을들이 서로 물건을 주고받으며 번성하는 글로벌 경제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의 생명줄은 바로 아틀란 강이죠. 아틀란 강은 마을 곳곳으로 흘러가 모든 교역을 가능하게 합니다. 강을 지키는 아틀란 씨는 언제나 굳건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고민이 서려 있습니다. 마을의 오랜 현자, 트리핀 현자는 일찍이 아틀란 씨에게 경고합니다. 아틀란 강이 온 마을을 먹여 살릴수록 강 자체는 점점 더 지쳐갈 것이요. 너무 많은 물을 내어주면 강둑이 무너질 위험이 있어. 이것이 바로 강의 딜레마입니다. 마을 전체의 번영을 위해 끊임없이 물을 공급해야 했지만 그러다 보니 아틀란 씨 자신의 집의 물탱크는 가끔 바닥을 드러내곤 합니다. 이 균형을 맞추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틀란 강에만 의존하는 것에 대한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틀란 씨는 잠정적 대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작은 물줄기들을 선택했습니다. 아틀란 씨가 모든 것을 직접 관리하지 않아도 물이 여전히 마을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틀란 씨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있습니다. 언젠가 아틀란 강이 지금처럼 모든 마을을 먹여 살릴 수 없게 된다면, 강물의 흐름이 약해지거나 다른 강들이 더 강력해진다면 아틀란 강은 더 이상 마을의 중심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문제는 설령 아틀란 강이 지쳐 쓰러진다 해도 그 역할을 온전히 대신할 만한 다른 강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강들도 각자의 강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글로벌 경제 마을 전체를 감당할 만큼 거대하고 안정적이지는 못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슬기 씨의 마을은 아틀란 강을 통해 많은 물건을 다른 마을과 주고받았기에 아틀란 강의 건강은 슬기 씨에게도 중요합니다. 슬기 씨는 아틀란 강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물줄기를 더 깊고 넓게 만들고 다른 작은 물줄기들과도 연결을 강화하며 변화하는 강물의 흐름에 대처할 방법을 모색합니다. 글로벌 경제마을의 강물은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아틀란 씨의 고민은 계속되지만 그는 굳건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 노력합니다. 슬기 씨와 다른 마을 사람들은 변화의 물결 속에서 각자의 지혜를 모아 모두가 함께 번영할 수 있는 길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이 얘기는 트리핀 딜레마와 미국의 고민, 그리고 달러 패권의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기축통화국, 즉 달러를 발행하는 미국이 세계 경제에 충분한 유동성을 공급하려면 끊임없이 무역수지 적자를 내야 합니다. 그래야 세계 각국이 달러를 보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적자가 과도하게 쌓이면 미국 경제의 기초 체력이 흔들리고 국제사회는 달러 신뢰를 의심하게 됩니다. 유동성 공급과 신뢰 유지가 동시에 충족되기 어려운 모순, 이것이 바로 트리핀 딜레마입니다. 한쪽에서는 기축통화국으로서 달러를 끊임없이 공급해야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재정적자와 국가부채가 사상 최대 수준으로 불어나 달러 신뢰가 흔들립니다. 게다가 지정학적 갈등과 정치적 양극화는 달러 패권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 하고 브릭스 국가들은 새로운 결제 수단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달러를 대체할 만한 강력한 후보가 없습니다. 최근 미국의 선택은 흥미롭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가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을 추진하는 가운데 미국은 상대적으로 소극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미국이 직접 CBDC를 발행하면 은행의 예금 기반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안전한 CBDC로 예금을 옮기면 시중은행 자금 조달이 약화됩니다. 둘째, 개인의 거래가 중앙은행에 모두 기록된다는 점에서 빅브라더 논란이 불거집니다. 자유와 사생활 보호를 중시하는 미국 사회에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달러는 이미 글로벌 금융에서 절대적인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CBDC가 굳이 없어도 달러는 기축통화라는 것이죠. 반면 스테이블 코인은 상황이 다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를 담보로 민간이 발행하는 디지털 토큰입니다. 이들은 국경을 넘어 빠르게 거래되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24시간 결제가 가능합니다. 달러화 자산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결국 민간이 만든 디지털 달러 역할을 합니다. 미국은 이를 통해 직접 달러를 발행하지는 않으면서 간접적으로 달러의 디지털 지배력을 넓혀가려는 전략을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큰 범주에서 결국 달러입니다. 그렇다면 달러 패권이 지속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 의문이 있습니다. 첫째, 미국의 재정 적자는 구조적으로 개선되기 어렵습니다. 고령화, 국방비 확대, 감세 정책 등으로 적자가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미국 정치의 불확실성, 특히 고립주의적 정책이나 예산 파행 사태가 반복되면 글로벌 투자자들은 달러 신뢰에 의문을 품게 됩니다.
셋째, 일부 신흥국은 원자재 거래나 무역 결제에서 위안화, 루블화, 심지어는 금이나 가상 자산을 사용하는 실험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달러 패권이 약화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를 대신할 확실한 대안은 없습니다. 유로화는 금융재정 통합이 불완전해 위기 대응력이 부족합니다. 위안화는 자본시장 개방 부족과 정부 통제로 국제 신뢰가 낮습니다. 엔화와 파운드는 규모가 작아 기축통화가 되기 어렵습니다. 금이나 가상자산은 변동성이 크고 금융 시스템을 뒷받침하기에는 규모가 부족합니다. 결국 미국이 달러 패권을 잃을 위험은 있지만 다른 나라가 이를 대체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고민은 지위가 약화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명확한 대안도 없는 역설적 상황입니다. 기축통화는 단순히 경제 문제를 넘어 정치, 제도, 신뢰의 문제입니다. 미국의 달러 패권은 도전받고 있지만 아직은 견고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언제든 변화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